안녕하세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결국 금융투자소득세 폐지에 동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결국 오랫동안 이어져온 논쟁에 마침표를 찍은 셈인데요. 금투세 도입은 민주당과 국힘 모두 주장해온 주요 정책이었으나 결국 폐지 쪽으로 매듭이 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금투세 시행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윤석열 정권이라는 막장 정권 하에선 미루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재명도 그런 방향으로 매듭지은 셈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사일 최고위원회의에서 원칙과 가치에 따르면 고통이 수반되더라도 강행하는 것이 맞겠지만 지금 현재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너무 어렵고 또 여기에 투자하고 주식시장에 기대고 있는 천오백만 주식 투자자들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국힘이 이를 정쟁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짚으며 이 문제를 유예를 하거나 또는 개선 시행을 하겠다고 하면 끊임없이 정쟁 수단이 될 것 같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리고 이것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다기보다는 사실 주가 하락의 원인은 정부 정책에 있다라며 네 가지 원인을 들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우선 주가 조작을 원인으로 들며 저도 수십 년간 주식 투자를 했지만 이 주식시장에서 시세 조종, 그 다음에 통정매매, 허위공시, 작전 이런 것이 너무 횡행한다. 이런 시장에 누가 투자하겠느냐라며 김건희 최은순이 관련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거론했습니다. 그는 주가 조작해서 수십억을 벌었다고 하는데 그런데도 처벌하지 않고 이것 죄 안 된다 이랬으니 전 국민에게 전 세계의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는 힘만 세면 주가 조작해도 처벌도 안 받는다. 즉 매우 불공정하고 불투명한 시장이라는 것을 광고한 것이나 마찬가지가 됐다라며 이런 시장에 누가 투자하겠느냐라고 일갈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둘째로 우리 증시는 교과서에서 말하는 우량주 장기 투자도 매우 어렵게 돼 있다라며 우량주라고 믿고 장기 투자를 하고 있었더니 대주주들이 지배권을 남용해가지고 물적 분할이니 무슨 전환사채니 이런 거 발행해서 알맹이를 쏙 다 빼먹는다. 순식간에 우량주가 불량주가 되니 어떻게 믿고 투자하겠는가라고 물었습니다. 이재명은 세 번째로 재생에너지를 포함한 전력 문제가 정말로 심각한데 이 전력 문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아무런 대책이 없다라며 경제산업의 미래가 불확실한 점을 지목했습니다. 이재명은 네 번째로 한반도 분단현실, 즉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들었습니다. 그는 지금 이 정부가 정권의 위기를 모면해보려고 하는 것일 텐데 스스로 나서서 전쟁 위기를 조장하고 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점점 더 심화시키고 있는 것이라며 이런 주식시장이 정상이 될 수가 없다. 주가 떨어지는 것이 너무 당연하지 않는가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럼에도 윤석열 정부나 국힘이 지배구조 개선을 위한 상법 개정이나 불공정거래 규제, 주주권 강화 등은 전혀 하지 않고 있다는 지적 역시 던졌습니다. 이재명은 그러면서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원인으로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전 세계 주식시장은 상승 곡선인데 유일하게 하향 곡선을 긋고 있다라며 금투세 개선 방안에 대해 다방면으로 검토했지만 그것으로는 도저히 현재 대한민국 증시가 가지고 있는 구조적 위험성, 구조적 취약성을 해결할 수 없다, 개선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금투세 도입 당시에는 주식 투자를 통해 돈 버는 투자자들이 세금을 내는 게 맞고 손실을 봐도 거래세를 내야 하는 대다수 투자자의 부담은 덜어야 한다는 입장이 힘을 받았죠. 또 과세 대상인 연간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얻는 투자자가 전체 투자자의 일 퍼센트 내외에 불과한 만큼 대다수 투자자에겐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는 논리도 힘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주식시장이 하락세에 접어들면서 세금을 내는 큰손이 시장을 떠나면 시장의 균열이 생겨 다른 투자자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금투세 반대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한 것이죠. 실제 국힘에선 경제부총리를 지냈던 추경호 원내대표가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금투세의 근거가 되는 증권거래세법 폐지법률안을 국힘 동료의원들의 동의를 받아 대표 발의한 바 있습니다. 투자 소득 여부와 상관없이 세금을 매기는 통행세 성격의 증권거래세를 없애고 금투세를 도입하자는 것이었는데요. 이처럼 추경호가 대표 발의한 법안이 국회를 통과했고 이천이십삼 년 금투세 시행으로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자마자 금투세 도입 이 년 유예를 발표했고 결국 금투세는 국회에서 이천이십오 년으로 유예됩니다. 당시 경제부총리였던 추경호는 그 과정에서 금투세 도입 법안을 내지 않았고 총대도 매지 않았다라고 거짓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민주당 내에서 금투세 도입 여부를 두고 공개 토론회를 개최하는 등 논쟁이 이어지자 국힘에선 금투세를 지재명세라 이름 붙이며 억지 프레임 키우기까지 나섰습니다. 추경호가 경제부총리 된 다음에 윤석열 따라서 입장을 완전 바꾼 데 대해선 언급하지 않고 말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사실 대선 전에는 금투세 시행과 관련해 조세 제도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미뤄야 할 합리적 근거를 만들지 못하면 정책 일관성이 없다라며 찬성 입장을 보였었는데 당대표 재선에 도전하면서는 주식시장이 어려운데 이런 상황에서 금투세를 예정대로 하는 게 정말로 맞느냐라며 시행시기 문제를 고민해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당대표 토론회에서도 우리나라만 주가가 떨어져서 소액 투자자들이 너무 피해가 크다라며 주가 조작 문제나 한반도 위기 등에서 오는 경제 문제, 또 국가의 정책 부재로 인한 손실을 투자자들이 다 안고 있기에 최소한 상당 기간은 미루는 것을 포함해 논의해야 한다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연간 오천만 원, 오 년간 이억 오천만 원 이상을 벌어야 세금 대상이 되지 않나. 이것을 연간 일억 정도로 올려 오 년간 오억 정도 버는 것에 대해서는 세금 면제를 해줘야 한다라며 금투세 부과 대상 완화까지 거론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이재명 입장에서도 과거와 입장이 달라졌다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는데요. 그의 생각이 이처럼 바뀐 데 있어선 스스로를 광개미라 칭해왔던 주식 투자자의 촉이 깔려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그는 구십 년대부터 주식 투자를 해온 나름 베테랑이라고 할 수 있어서입니다. 즉 투자자의 심리를 읽는 데 있어 주식 투자를 해보지 않은 사람들과는 분명 다르다고 할 수 있겠지. 이 같은 이재명의 대처는 주식시장 안 좋아지고 그 원인이 금투세에 있다는 질타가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예방하기 위함으로도 해석됩니다. 즉 금투세가 주식시장 하락의 원인이 아니더라도 주식 투자자들의 원성을 덮어쓰게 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랄까요? 특히 세금 문제는 시민들에게 민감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족바가식 부자감세와 서민증세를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이라 민심을 완전히 잃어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이 세금 문제를 건드려서 좋을 것은 하나도 없어서입니다. 이 같은 이재명의 결정에 대해 실용주의를 강조하는 유연한 대처라고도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현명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현실 상황은 며칠 안에도 쉴 새 없이 바뀔 수 있고 어떤 특정한 이론이 현실에 꼭 들어맞는다고 단정지을 수는 없어서입니다. 금투세 유예에 찬성 입장을 보여온 이소영 민주당 의원은 페이스북 글에서 당 지도부의 금투세 결정을 지지하고 환영한다라며 어려운 결정이었겠지만 잘한 결정이다. 좀 더 빠른 의사결정이 되었더라면 좋았겠지만 그만큼 고뇌가 컸을 거라 짐작한다라고 했습니다. 이소영 의원은 금투세 문제를 결정하는 이번 과정은 특별하고 의미 있었다고 생각한다. 하나의 정책에 대한 당내 구성원의 견해 차이를 확인하고 그 차이를 좁히기 위해 논리와 근거로서 서로를 설득하고 의견을 모아가는 과정을 보면서 우리 당이 얼마든지 지금보다 더 좋은 정당이 될 수 있을 거란 믿음을 갖게 됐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소영 의원은 금투세 폐지는 상황을 고려한 불가피한 결정일 뿐입니다. 투세를 시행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밸류업이 되지 않는다라며 상법 개정을 거론했습니다. 민주당이 추진하는 상법 개정안이 담긴 코리아 부스트업 프로젝트에 따르면 일 인 지배라는 후진적인 기업 지배구조를 고쳐 소액주주의 권리를 보장해 이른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겠다는 게 핵심입니다. 이소영 의원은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재벌들 눈치를 보며 상법 개정의 반대 입장을 명확히 하고 있다라며 주식 투자자들에게 진심이라던 한동훈 대표의 말이 거짓말이라는 증거다. 지배주주들의 합법적 약탈을 멈추게 할 법 제도가 필요하다. 총수가 아니라 주주의 눈치를 보는 회사가 좋은 기업이 된다. 그런 좋은 기업이 많아야 선진 증시가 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민주당 내에서 금투세 시행론을 앞장서 주장한 진성준 정책위의장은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원칙과 가치에 따르면 금투세 시행이 맞지만 현재 우리 주식시장이 너무 어렵다는 판단에서라며 의원총회에서 당 지도부의 결정을 위임했고 지도부가 결단한 만큼 저 역시 당인으로서 따르지 않을 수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지도부가 천명한 것처럼 코리아 부스트업 프로젝트 등 우리 금융시장의 정상화와 활성화를 위한 정책 수립에 노력하고 소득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는 조세원칙과 부의 공정한 분배를 위한 누진과세의 원칙을 하루속히 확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로써 금투세 관련 논쟁은 정리되는 모습입니다. 윤석열이 사일 국회 시정연설을 거부하며 또 논란을 자초했습니다. 명태균으로 인한 공천 개입 파동이 더욱 불거지며 지지율 이십 퍼센트대마저 붕괴되면서 탄핵 그리고 임기 단축 개헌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또다시 시민들 앞에 두터운 벽을 쌓은 셈입니다. 대통령 시정연설은 국회에서 이듬해 나라 살림 운용 계획을 설명하는 자리로 이천십삼 년 박근혜 정부 출범 이후 현재까지 현직 대통령이 빠진 적이 없었던 만큼 이례적 일입니다. 윤석열은 바이든 날리면 파동을 빚은 이 년 전에도 시정연설에 참석했는데 이번엔 아예 국무총리인 한덕수를 대타로 내보냈습니다. 윤석열은 앞서 지난 구월 열렸던 이십이 대 국회 개원식에도 참석하지 않은 바 있는데요. 이런 대통령의 개원식 불참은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연이어 기록을 갱신 중에 있는 것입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동훈 국힘 대표 역시 윤석열에게 시정연설 참석을 요청했으나 거부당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윤석열의 시정연설 거부 파동에 대해 우원식 국회의장은 한덕수의 시정연설 대독에 앞서 불가피한 사유 없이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마다하는 것은 온당치 않다며 국민에 대한 권리 침해라고 질타했습니다. 우원식 의장은 시정연설은 정부가 예산안을 제출하며 예산 기조와 정책 방향을 국민께 직접 보고하고 설명하는 중요한 자리라며 총체적인 국정난맥을 어떻게 극복할지 밝혀야 한다라고 저격했습니다. 우원식 의장은 윤석열이 앞서 국회 개원식에도 불참한 것을 겨냥해 민주화 이후 단 한 번도 없었던 일이라며 이렇게 계속 국회를 경원시해서는 안 된다. 국회의 협력을 구하지 않으면 국민이 위임한 국정운영의 책임을 할 수 없는 현실을 무겁게 직시하길 바란다고 거듭 직격했습니다. 예상대로 한덕수가 읽은 시정연설 대동문에는 명태균 게이트를 비롯한 국정농단 사건에 대해선 일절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저 딴 세계에 사는 사람처럼 자화자찬만이 가득했을 뿐입니다. 윤석열은 국가 채무를 안정적으로 관리해서 국가 신인도를 지켰고 과감하게 규제를 혁파해서 국가의 성장 동력을 되살렸다라며 징벌적 과세를 완화하여 부동산 시장을 정상화했고 무너진 원전 생태계도 복원했다. 또한 전방위적인 세일즈 외교를 통해 우리 기업의 운동장을 넓히고 우리의 경제 영토를 확장해왔다라고 자화자찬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결과 이제 우리 경제가 위기 극복을 넘어 새로운 도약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윤석열은 그러면서 반도체, 자동차를 비롯한 주력 산업의 수출이 살아나면서 올해 수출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으로 전망된다. 경상수지 흑자도 칠백억 달러 초과 달성이 예상된다라고 거듭 자찬했습니다. 나아가 체코 원전 수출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 방위산업 수출, 이천이십육 년 지디피 사만 달러 돌파 전망, 물가 상승 일 퍼센트대 안정, 고용률 육십구 점 이 퍼센트 역대 최고, 실업률 이 점 칠 퍼센트 역대 최저 등 각종 자화자찬 및 장밋빛 전망을 잇따라 쏟아냈습니다. 대동문 내용은 길지만 주의 깊게 볼만한 내용은 하나도 없고 지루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 같은 윤석열의 불참 파동에 대해 김민석 민주당 최고위원은 최고위원회의에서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포기했다. 국정도 총리에게 대신 시킬 작정이냐라며 대통령은 포기해도 우리는 의석에서 국회와 국정을 지키겠다라고 했습니다. 전현희 최고위원 역시 시정연설에 대해 한 해 살림을 꾸려갈 예산 편성 방향과 이유를 설명하고 국민을 대리하는 국회의 협조를 구하는 매우 중요한 자리라며 술 먹고 힘들다고 안 나와도 되는 자리가 아니다. 야당이 무섭다 싫다 삐져서 내빼는 자리도 아니다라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어느 때보다 민생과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시정연설마저 노쇼하겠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은 영락없이 철없는 우리 오빠 그 자체라고 저격했습니다. 한준호 최고위원 역시 이 정도면 직무태만을 넘어서 직무유기의 죄를 물어야 할 판인데 그전에 우선 대통령 실종 신고부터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다라고 했고, 송순호 최고위원도 아무리 심기가 불편해도 그렇지 대통령 자기 할 일을 안 하겠다고 땡깡을 부리니 보기 흉하고 민망하다라며 혹시 김건희 특검에 대한 배수진을 치라는 김건희의 주술이 있었나라고 물었습니다. 윤종오 진보당 원내대표 역시 국회 기자회견에서 중대한 자리에 총리를 내세운 것은 스스로 대통령의 책무를 포기한 것과 다름없다. 의료대란 등 대통령이 설명해야 할 중대 현안이 얼마나 많은가라며 윤 대통령과 명태균 씨의 통화 녹취 등 국민이 궁금해하는 것도 너무나 많다. 국정을 포기하고 국민에 대한 의무를 거부한 대통령은 자격이 없다라며 즉각 퇴진을 촉구했습니다. 윤종오 원내대표는 국힘을 향해서도 명태균 게이트로 윤석열 김건희 국정농단의 공범이 국힘이란 것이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다라며 한가롭게 대통령 호위무사로 나설 것이 아니라 여론조사 조작과 공천 개입의 실체를 밝히기 위해 나서라 고 김건희 특검도 촉구했습니다. 용혜인 기본소득당 대표도 역시 이날 국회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그는 윤석열의 불참에 대해 국회를 무시하느라 오랜 민주주의 관례를 무너뜨리고 개원식에 이어 시정연설마저 피한 것이 아니라 봇물처럼 터져나오는 대통령 부부의 반헌법적 불법 의혹들로 차마 국회에 얼굴을 들이밀 수조차 없었을 것이라고 직격했습니다. 용혜인 대표는 윤석열 정부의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 발표 내용에 대해서도 직격했는데요. 그는 이를 분식회계 즉 회계사기 예산안이라고 짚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내년 예산안을 올해보다 삼 점 이 퍼센트 늘어난 육백칠십칠조 사천억 원으로 확정한 바 있는데요. 내년 예산 총지출 증가율은 삼 점 이 퍼센트로 총수입 증가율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올해 예산도 전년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증가에 그친 바 있는 만큼 계속 긴축 재정을 이어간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년 예산 증가율이 팔 점 구 퍼센트에 달했던 것에 비하면 너무도 초라해진 수치입니다. 용혜인 대표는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을 이렇듯 초긴축 예산으로 제출한 이유는 당연히 대규모 세수 결손에도 불구하고 표면적으로나마 재정수지나 국가부채율이 악화되는 것은 최소화해야 한다는 강박 때문이라고 직격했습니다. 결국엔 윤석열 일당의 족박아식 부자감세로 인해 수입이 대폭 줄어들고 세수펑크 사태까지 터진 것이며 긴축재정으로까지 연결됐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마치 국가재정이 건전한 것처럼 위장하고 있는 상황이라서입니다. 용혜인 대표는 지난 삼 분기 경제성장률이 영 점 일 퍼센트에 그친 점을 지적하며 정부가 호언장담한 올해 이 점 육 퍼센트의 성장이 가능하려면 사 분기 이 퍼센트 이상의 성장이 필요한데 객관적으로 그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짚기도 했습니다. 용혜인 대표는 그뿐 아니라 정부가 내년도 국세 수입을 삼백팔십이조 사천억 원으로 전망한 데 대해서도 올해 구월 세수 재추계 결과 정부는 예산 대비 삼십조 원가량 세수가 덜 걷힐 것으로 예측했다라며 팔월까지 세수 진도율이 지난해 칠십 점 이 퍼센트보다 더 낮은 육십삼 점 이 퍼센트라는 점을 감안하면 올해 세수 결손도 이천이십삼 년 수준에 근접할 것으로 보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짚었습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올해 수입보다 사 퍼센트가량 증가할 것이라 예측한 것입니다. 용혜인 대표는 불가능하고 지키지 못할 수치이지만 일단 국민에게 보여주는 재정 건전성 지표를 양호한 것으로 만들려니 이렇게 무리해서라도 국세 추계를 조작하고 있는 것이라고 거듭 일갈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김건희 대통령 부부를 꼭 닮은 분식회계 예산안에 국회가 들러리를 서는 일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라며 윤석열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 역시 탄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초부자들 세금만 깎아주면서 서민들을 쥐어짤 생각밖에 없는 정권은 당장 몰아내야겠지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